아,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엘리샤 프리서버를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샤 프리서버는 이제 구글에서 엘리샤 프리서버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일 상단 블로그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링크가 이제 아래쪽으로 스크롤을 쫙 내리시다 보면은 여기 엘리샤 게임즈 닷컴이라고 홈페이지가 있죠? 근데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자, 이렇게 불법 차단 사이트라고 나옵니다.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느냐? 브이피엔이 필요합니다. Goodbye 디피아이라고 이것도 구글에 치시면 제일 상단에 Release 발디키 에스에스 굿데이 디피아이라고 이제 두 번째 항목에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셔서 맨 처음에 있는 Goodbye 디피아이 영 점 일 점 육을 다운을 받아주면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위험함으로 네이버 웨일에서 차단했다고 뜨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웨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립니다. 자, 이거는 복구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복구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요렇게 다운로드가 받아집니다. 자, 다운로드가 받아진 상태에서 이것을 압축을 풀게 되면 이 Goodbye 디피아이라고 이렇게 압축이 풀린 폴더가 보일 텐데 여기 들어가셔서 내 운영체제가 삼십이 비트면 엑스 팔십육을 들어가시고 육십사 비트면 아래쪽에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육십사 비트를 들어가서 이거 Goodbye 디피아이 이 맨 위에 거 이거를 클릭을, 자, 다시 엘리샤 페이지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자, 요렇게럼 정상적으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회원 가입을 하시는데, 자, 회원 가입을 하실 때 뭐 name은 내가 게임에서 쓸 닉네임을 쓰시면 되고요. 이메일은 인증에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회원 가입을 하고 인증 메일이 날라오는데 개인적으로는 지메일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네이버를 제가 시도를 해보니까 네이버는 굉장히 느리게 옵니다. 근데 지메일은 바로 와요. 맨 위에 보면 이제 다운로드가 있는데 이 다운로드 같은 경우는 이 두 개를 순서대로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제공된 링크를 위해서 이 엘리샤 셋업, 이게 설치 파일이고요. 이 런처는 엘리샤를 실행시켜주는, 어, 런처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바탕화면에 이 엘리샤라는 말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자, 요렇게 들어가시면 바로 실행이 되고요. 자, 여기에 아이디랑 아까 비밀번호 설정한 거를 넣어주시면은 자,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샤 프리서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영상으로 설명드렸고요. 자, 링크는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샤 홈페이지랑 디피아이 받는 사이트하고, 자, 그거 참고해서 받으시면 되고요. 자, 엘리샤 즐겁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바, 안녕.